치아는 뻐드러지지 않았는데 치아 자체의 크기가 큰 것처럼 보이고 입술이 두꺼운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은 어떻게 개선이 가능할까요? 치아 자체의 크기가 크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대부분 치아와 잇몸 자체의 돌출이 있는 경우입니다. 사람마다 치아의 형태는 다양하지만 치아에 이상이 있지 않은 한 대부분의 사람에서 치아의 크기는 일정합니다. 크기에서 큰 차이가 없지만 전방으로 돌출되어 있다 보니 치아 자체가 더 크게 보이는 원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반대로 위턱이 작고 반대교합이 있는 경우 많은 분들은 내 치아가 작아서 치아 자체가 좀 커지면 좋겠다, 웃을 때 치아가 보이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교정치과를 찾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서도 치아 자체 크기의 문제보다는 후방으로 들어가 있는 치아의 위치 때문에 치아가 작아 보이고 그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으시게 됩니다. 돌출입 때문에 두꺼워 보이는 입술. 치아는 입술과 얼굴 근육을 지지하는 지지조직이기도 합니다. 이런 치아와 잇몸 자체가 전방으로 돌출되었을 때 입술 근육 자체가 앞으로 밀리다 보니 더 두꺼워 보이고 깔끔한 인상을 만들기 어려워지게 됩니다. 커 보이는 치아 크기, 두꺼운 입술, 킬본 돌출입 교정으로 고민 해결. 킬본 교정은 크고 긴 위턱뼈 자체의 크기를 줄여주고 짧게 만들어 교정 후에 잇몸 돌출, 거미 스마일, 인중 길어짐의 문제없이 효과적으로 돌출입을 개선해줍니다. 앞으로 돌출된 치아는 치아를 커 보이게 만들고 튀어나온 잇몸뼈는 입술을 두꺼워 보이게 만듭니다. 하지만 킬본 교정을 통해 이러한 잇몸 돌출, 돌출입 증상이 모두 개선 가능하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다른 성형수술보다는 건강한 미소를 만드는 킬본 교정을 고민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잇몸 돌출, 돌출입으로 킬본 교정을 고민 중이신가요? 뉴욕대학교 교정과 졸업, 에이비오 미국 교정 전문의, 한국 치과교정 전문의 인정인 자격을 모두 취득하신 이십팔 년 임상 경험에 박현정 원장님이 직접 진료하는 뉴욕스마일 치과에서 킬본 교정 시작하세요.